輕輕說聲，漫長路快要走過，終於走到未來重見，星星。
아우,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이야, 주윤발 씨가 주윤발 씨와 빨간 양말이 이렇게 포옹을 하는 느낌이네요.
반갑습니다, 형님.
영숙 씨 오셨어라? 지네 가면 대대로 영광이구만이라. 동네 후배기도 한데 너무 미안하네요. 제 흉내내라고 이렇게 망가져서 먹고 살 줄은. 이 친구도 이제 마흔인데.
그대로 계속 진행하시는 건가요?
바꿀 수가 없어요. 바꾸려면 목욕 갔다 와야 돼요.
네. 아니, 지금 컨셉 잡으신 게 그 난리가 났던 반두홍 감독 그 컨셉인가요?
반동 감독, 네, 구미호의 반동 감독.
예.
네.
거기서 요 바바리 하나로 1회부터 16회까지 먹고 살았습니다.
네. 맞아요. 맞습니다. 혹시 요즘 성동일 씨한테 미친 존재감 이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네.
네. 들어보셨죠?
들어는 봤어요.
아, 네.
네.
기분이 어떠셨나요? 그 얘기 처음 들었을 때.
처음엔 별로 안 좋게 들었죠. 미친 존재감이라 그래서.
그죠? 미친이라는 어감이 주는. 네.
미친이라는 어감이 좀 안 좋았는데 이제 통장 잔고를 보면서 아, 역시 좋은 말이었구나.
네. 아, 네.
아, 그런 생각이 들었죠.
저희 프로그램요. 나오신 분께서 직접 자기소개를 해주셔야 돼요.
아, 저요?
네, 실례합니다. 누구십니까?
저는 냉면 같은 성동일입니다.
아, 냉면 같은 성동일.
냉면.
정말 뜻이 궁금한데요?
냉면이 얇고 가늘잖아요. 가늘잖아요.
질기기도 해요.
질기도.
길고
네.
요즘은 또 새로이 나와가지고 이로 안 잘려요.
질기고, 예.
가위로 잘라야지. 그래서, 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좀 오래 기억되고 오래 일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연기자로 남고 싶어서 냉면 같은 성동일입니다.
잘 안 끊기고, 예.
아, 네.
또 먹다가 좀 맛없으면 국물 한번 먹으면 또 시원하거든요.
아, 네.
제가 이제 한 게스트 중에 처음으로 메이크업을 안 하고 오신 게스트가 처음이거든요.
네.
<laughs> 아니 근데 그 예의라는 게 있는데 사실은 모든 드라마, 영화에 거의 메이크업을 안 해요.
네.
아, 정말요?
네.
그게 이제 뭐 그냥 뭐 다 그래서 정말 연기 중에 그냥 막 이렇게 연기를 할 수 있는 그냥.
쌩얼이신 건가요, 항상?
근데 왜 그러냐면 제 스스로가 좀 나이 먹으면 나이 먹는 대로 또 얼굴이 찌그러지면 찌그러진 대로 그냥 나가는 게 가장 자연스럽다고 생각해서 그렇다고 제가 잘나서나 뭐 피부가 좋아서는 아니에요. 또 일단 귀찮아요. 씻기가.
아, 세수는?
세수는 이제 일 있을 때만 하죠.
네. 근간에 했던 작품들이 그 추노라는 작품에서도 너무나도 캐릭터를 훌륭하게 소화를 잘 해주셨고요.
네. 네.
또 아까 그 트렌치코트 입고 나오셨던 거 반두홍 감독 캐릭터도 마찬가지였고요. 또 영화에서도 국가대표.
네. 국가대표.
네, 요즘 말 그대로 소위 말하는 하는 것마다 다 대박을 터뜨리고 계시는 거예요.
네.
그럼 그렇게 대중들에게 사랑을 받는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일단은 대중보다도 이제 제작진 쪽에서 좋아하죠.
왜요?
이제 싼 값에만 잘 해주니까. <laughs> 그리고
네.
전혀 시청자들이 내 연기를 평가할 수 없을 씬만 나와요. 한두 씬. <laughs> 그러니까 성동이가 연기를 잘하는지 못하는지 구분이 안 돼요. 성동이 나왔네, 들어갔네, 그럼 끝나요.
그러니까요.
또 많이 또 사랑해 주시는 건 좀 피부로 좀 느끼기도 하죠. 예.
네.
지금이 데뷔 이후에 최고의 전성기신가요?
아무래도 제가 이제 이 출연료들은 은행에서 연락이 왔어요.
아, 진짜요?
네.
예.
네.
저희 은행을 좀 이용해 달라고.
정말요?
오.
입출금이 많으니까. 그걸 보고서 아, 요즘 내가 좀 바쁘구나. 아, 그런 <laughs> 생각을 하죠. 예.
오. 저도 대출 전화는 자주 오던데요. <laughs> 몇만 원까지, 얼마까지 대출해드리겠습니다, 뭐.
<laughs> 아니, 요즘 행사 괜찮잖아요.
아, 그럼요.
이제 앞으로 행사할 때 이러고 나가보세요. 괜찮거든요, 지금 컨셉이.
이런 복장은 이제 행사로 가려면 이제 어떤 오일장. 이제 뭐 그런 행사 때.
네. 요즘 그 도망자에서도 반응이 뜨거워요.
네.
맡으신 역할이 네.
나 까무라 왕이죠.
<laughs> 나 까무라.
그러니까 이제 예. <laughs> 그래서 나카무라 왕인데
나 까무라왕.
네.
일본에 있는 제일교포 탐정 역할이죠.
음.
저도 깜짝 놀랐어요. 탐정 역할 준다 그래서 이제 참 별역 다 해보는구나.
네. 이게 추노 팀들이 그대로 고스란히 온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뭐 작가 선생님, 감독님 하다못해 이제 카메라 감독님까지 이제 그대로 다 모이셨죠.
감독님이랑. 네. 네. 그쪽 팀에서 성동일 씨를 캐스팅한 이유가 뭐라고 얘기를 하던가요?
일단은 이제 크게 부담 없는 출연료. 그러니까 저는 어떤 그런 페이 때문에 줄다리기 해본 적이 없어요.
출연료가 싸다.
얼마 주실 건데요?
네.
얼마 생각하세요? 얼마요? 전 좋아요. <laughs> 전 좋아요. 아, 그리고 뭐 시키는 대로 다 연기를 하니까.
원래 그 끝까지 제목이 도망자 플랜 B잖아요.
예. 예.
플랜 B는 무슨 뜻인가요?
비가 나와서 비죠.
아, <laughs> 그런가요?
저한테 크게 그렇게 플랜 B라는 제목에 대해서 설명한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뭐 제가 그만큼 드라마의 스토리를 좌지우지하는 배역이 아니기 때문에 <laughs> 저한테는 그냥 제목이 뭐다라는 설명은 전혀 하지 않아요.
아, 예.
이나영 씨 같은 경우는 내가 어디에서도 얘기했는데 그 재래시장 같은 이미지라고 보기에는 되게 도시적이잖아요. CF나 드라마인데 실제로는 정말 털털해요. 그 한 번은 중국인가 거기서 이제 촬영을 끝나니 둘이 이제 같이 비행기에 앉았어요. 근데 전 지금도 이나영 씨를 보면 좀 떨려요.
오.
그래서 아, 좌석이 같으니까 뭔가 얘기 좀 하면서 그래 좀 이번 기회에 좀 더 친해져야겠다. 그래서 이제 비행기가 딱 떴어요. 선배님 먼저 말을 걸더라고요. 선배님, 저 먼저 잘게요. <laughs> 비행기 담요를 뒤집어 쓰더니 그대로 도착할 때까지.
야.
그래서 오히려 착륙하고 제가 깨웠어요. 나영아 도착했다. 근데 그게 대화의 전부였죠.
그게 내 대화의 전부 다.
그래서 이제 내리려고 보니까 이나영 씨가 이렇게 자다가 이쪽에 자국이 생겼어요.
네.
우리가 이제 뭐 재밌는 얘기인데 칼자국이라 그러잖아. 어디 기대면은.
그렇죠. 예.
그래서 내가 나영아 얼굴에 칼자국 생겼다.
예.
그럼 보통 여자들이 창피해서 어떡하죠? 막 이래야 되는데 아, 난 이런다니까 이럴 줄 알았어. 그러니까 그 정도로
굉장히
의외네요.
예, 술 한 잔을 먹어도 되게 이제 일본 촬영 갔을 때도 보통 여배우들이 이제 피곤함 좀 뺄 수도 있는데 어떻게 알고 와요?
네.
선배님 어제 누구누구하고 술 먹었죠? 어떻게 알았니? 나 좀 불러니까 왜 안 불러요? 불러요 술 좀 먹게. 그래서 정말 연락 받으면 바로 와서 같이 어울려주고 되게 털털한 매력이 있어요.
와.
자, 그럼 본격적으로 성동일 씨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아볼까요? 네.
네, 시청자 여러분의 질문을 최대한 빨리 그리고 최대한 많이 해결해 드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빨리 물어.
네. <laughs> 오늘 컨셉 좋아. 네.
<laughs> 그리고 저는 또 개인적으로 내심 기대를 걸고 있는 게 성동일 씨가 애드립이 되잖아요.
<laughs> 네. 아, 그렇죠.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연습 삼아 질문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네.
키스씬을 함께 찍고 싶은 여자 배우는?
없어요.
근데 정말 솔직하게 없으신가요?
의외로, 예. 솔직하게.
없어요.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키스 이상을 원하기 때문에 <laughs> 저는 없어요.
시작!
도망자 출연 중이라 들었는데 도대체 언제 나오시는 건가요?
도망자 매일 나와요.
나카무라 황성동일 씨 이번엔 BC를 얻고 한류 열풍 노리시는 건가요?
그렇죠.
도망자 3대 조각미남 비, 이정진, 다니엘 헤니 중 다시 태어난다면 누구로 태어나고 싶으세요?
아무도 닮고 싶지 않아요.
성동일에게 윤유선이란?
<laughs> 야.
예?
윤유선이란?
아우, 아름다운 여자예요.
구미호 촬영 중 동안 성냥 몇 통 쓰셨어요?
정확하게 32개 썼습니다.
성냥개비로 이 찔린 적 없나요?
있어요.
<laughs> 솔직히 말해주세요. 내 여자친구 구미호 최종의 날 도망자 보셨나요? 여친구 보셨나요?
여친구 봤어요.
<laughs> 찔렸어? 누런 치아 설마 본인 거였나요?
아니요.
맡은 역에 대부분 잘 안 씻는 이미지던데 실제로 일주일에 몇 번 씻으세요?
일 없으면 안 씻어요.
어디 이발소 다니세요?
동네 다닙니다.
추노 내 여자친구 구미호 두 작품 중 상 받으실 것 같은데 KBS, SBS 연기대상 같은 날 같은 시간에 진행된다면 어디에 참석하실 건가요?
상금 많이 준대요.
아, 네. 명쾌하게 대답을 해주시네요. 아, 상금을 많이 주는 데 가시겠대요.
제가
방금.
네.
알기로는 상금이 없지 않나요?
그러면 둘 다 안 갈 수도 있어요.
네.
저 13개 풀었어요, 13개.
13문제.
예.
네. 이 정도면 상당히 빠르게 많이 풀어주신 거예요.
예.
네. 아니, 그런데 KBS에 지금 오셨잖아요.
네.
근데 위험한 발언이에요.
어떤 거예요?
마지막 방송이랑 첫 방송을 그 구미호를 보셨다는 건. 네.
왜냐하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조건이.
네. 네.
구미호 마지막 방송 때 그 방송을 보면서 쫑파티를 했어요.
아, 네.
근데 그 많은 구미호 쫑파티 팀에 내가 도망자 보겠다고 <laughs> 딱 들어오면 나는 <laughs> 죽지요.
아, 그렇죠.
네.
아, 그럼요.
그렇게 보고 있는데 정지훈 씨가 전화가 왔어요.
그럼요.
네, 네, 네.
아.
선배님, 지훈아, 뭐 작품 얘기를 좀 했어요. 이런저런. 야, 여기 구미호 쫑파티다. 통화할 수 없는 분위기다. <laughs> 나중에 통화하자. 그래서 사실은 구미호를 봤어요.
굉장히 현명하신 것 같네요.
아, 네. 그렇죠. 사실 그 자리에서 작용.
네, 그렇죠. 한 120명 되는 데서 내가 도망자 봐! 이러면
이야.
진짜 도망 다니셔야 돼요.
그렇죠, 도망가야 돼요. 네, 그렇게 됐죠.
아, 이유가 있었네요.
자, 예.
네, 네.
근데 그나저나 정확히 어떻게 성냥개비 32개를 사용하셨다고.
네.
한 회당 2개씩 썼어요.
아, 딱.
네.
네, 그러니까 16구장이니까.
아니, 그러면 성냥개비 32알에 아까 그 트렌치코트 한 벌 남는 게 많으셨겠네요.
네.
네, 쓴 게 없으니까.
일단
<laughs> 네.
메이크업도 안
우리
네.
해.
의상 코디가 고맙다고 선물을 줬어요.
네.
아, 연예인에게.
<laughs> 저한테. 그러니까 제가 사실은 그게 되게 더웠어요.
아.
예, 그렇죠.
그쵸, 한여름에.
그래서 나중에는 어차피 바바리가 요 밑에까지 오잖아요.
예.
그래서 전화를 했죠. 의상팀한테. 무릎 토시 좀 만들어 와라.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팔 이거 우리가 보통 이제 당구 칠 때
아, 예, 예, 예,
아, 네, 네.
이거 가리는 거 있잖아요.
예.
그래서 반바지 입고 현장 가서 여기다 무릎 토시를 올렸죠, 이렇게.
바지 입은 것처럼 보이게.
바지 입은 것처럼. 그리고 이제 바바리로 덮었죠. 그렇게 해서 더울 때는 이제 내리고 있고 이렇게. 네. 그래서 거의 그렇죠.
이야, 너무 괜찮은 아이디어네요.
진짜 생활 연기인데요.
그렇죠. 거의 그렇죠.
다음에 제가 할게요.
네.
네.
시작!
자신이 감초 연기의 대가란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예.
네. 유독 능청스럽고 뻔뻔한 나쁜 연기가 잘 어울리는 이유가 뭘까요?
생활이요.
네. 대사가 애드립인지 아닌지 우리가 구별할 수 있나요?
그 시청자가 봤을 때 저거 애드립일까 한 거면 애드립이에요.
아, 네. 개그맨 해보실 생각은 없으시죠?
전혀요.
술집에서 자주 뵀는데 집에 들어가기 싫으신 건가요?
아니요.
아, 술 먹고 가장 미쳤을 때가 언젠가요?
연극할 때요.
아, 닭뼈 씹어 드시는 걸 봤는데 닭뼈는 무슨 맛인가요?
닭뼈는 그냥 뼈 맛이에요.
아, 연기력 좋단 말이 좋으세요? 잘생겼단 말이 좋으세요?
연기력이요.
아, 출연료가 높고 작품성까지 높은 에로 영화에 캐스팅되면 하실 건가요?
그게 아마 마지막 작품이 될 것 같아서 안 해요.
수억대. 14살 연하 아내를 얻은 비법이 뭘까요?
노력.
아, 아내와 세대 차이를 느끼는 순간은 언젠가요?
옷.
아, 네, 옷. 아내하고 세대 차이를 느끼는 게 옷인가요?
그렇죠. 저는 최대한 젊게 입으려고 입는데 아내가 볼 때는 영 마음에 안 들어요.
아, 네.
내가. 그러니까 사실은 뭐 이렇게 찢어져 입는 거.
네.
이런 게 사실은 이제 제 아내하고 어떤 뭔가 이제 맞춰보려고 노력은 하지만 집사람은 찢어진 걸 입을 게 아니라 뱃살을 빼라고 얘기하시죠. <laughs> 뱃살.
근데 특이한 게 닭뼈를 씹어 드세요?
기름진 것, 어?
오, 맛있겠어요.
아, 뼈를 같이 드세요?
응? 그게 씹혀요?
그럼 빨겠어요? 그게 하나의 이제 그 우리가 뭐라 그러지? 이제 뽑기라 그러나요? 설탕 이건 어떤 추억 같은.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추억이 있어서도 먹기도 하죠.
닭뼈를요?
뼈에 대한 추억이 있으세요?
80년도 중반 초반 때 이제 그때는 닭을 반 마리씩도 팔았잖아요.
네, 네, 반말이시.
매달.
예, 예, 예.
그래서 어쩌다가 한번 이제 그걸 우연히 사 먹으면 동생한테는 많은 걸 더 사주고 싶은데 이제 돈이 없으니까 뼈도 몸에 좋다고.
아.
그냥 씹어 먹어라. 그래서 실제로 동생이 그때 초등학교 한 2학년인가 1학년 됐을 때는 정말 닭뼈를 씹어서 먹었죠.
그게요, 근데 <clears throat> 흔히 얘기하기로, 예, 강아지들한테도 뼈가 날카롭다 그래가지고.
위험하죠. 그래서 먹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꼭꼭 씹어 먹어야 돼요. 많이 이제 힘들었을 때 그런 먹어본 맛이 있어서 지금도 웬만큼 이제 날개 핫 윙이라고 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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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그거는 전혀 버릴 게 없는 음식이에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순살이죠, 순살.
그러네요, 그러네요.
순살. 그러니까 이제
네.
놀라운 사실이네요.
대신에 꼭 제가 분명히 팁을 얘기했어요. 꼭꼭 씹어서 드시라.
아, 네. 자, 이렇게 명쾌하게 답변을 해주신 덕분에 저희 둘이 26개를 맞췄어요.
반 이상 했어요.
아, 네.
반을 넘은 거예요. 네, 두 분이 알아서 잘하시길 바랄게요. 시작!
아내분이 가장 질투했던 상대 여배우는 누구?
없어요.
12년 동안 형 닮았다는 얘기 듣고 사는 29세 정두원입니다. 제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좋지.
아저씨는 눈웃음이 매력입니다. 카메라 향해 눈웃음 한번. 빨간 양말로 뜬 성동일 씨, 빨간색은 본인 선택이었나요?
예.
요즘도 빨간 양말 즐겨 신으세요?
돈 되는 거 아니면 안 신어요.
성동일 씨가 꼽는 자기보다 더 웃긴 배우는 누구?
없어요.
성동일에게 발가락 긁어준 장혁이란?
좋은 후배예요.
천지의 웃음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 정말 은혜는 못 갚아도 원수는 꼭 갚으시나요?
갚아요.
한때 이병헌, 장동건과 3, 4 미남 배우로 통하셨다던데 사실인가요?
사실이에요.
오.
이건 정말 아닌데 했다가 대박난 캐릭터 있나요?
천지요.
아, 네.
오,
40개까지 성공을 했네요.
네, 14문제 했습니다.
네, 네.
예.
준비됐나요?
예, 준비됐습니다.
네, 바로 가죠. 네, 시작!
조연하면서 가장 부러웠던 주연은?
없어요.
존재감이 너무 커서 함께한 주연 배우에게 눈치 받은 적 있죠?
없어요.
<laughs> 스스로 꼽는 본인 최고의 히트작은 뭡니까?
국가대표. 추노.
본인 연기 보면서 스스로 막 소름 돋고 감탄하고 그러세요?
예.
웃음기 쫙 뺀 정통 연기에 도전하실 생각은 있으신가요?
없어요.
이승기를 뛰어넘는 노래 실력 짧게 보여주세요.
없어요.
드라마에서 사투리를 굉장히 잘하시던데 고향이 어디세요?
인천이요.
내가 인천이요? 예. 내가 잘했으면 잘 맞았겠다 탐났던 캐릭은 있나요?
없어요.
오.
성동일 씨의 롤 모델은 누구입니까?
나 자신이죠.
아, 네. 끝났나요?
예.
와. 이야, 어떻게.
아, 이런 경우가 다 있나요? 시간을 남겨놓고 성공을 했어요. 네. 성동일 씨가 드리는 빵입니다.
아유, 많이 드십시오.
네, 지금, 네. 야.
저희가 이렇게 진짜 웃고 즐기는 사이에
네.
네.
스튜디오에
네.
네.
형수님이 오셨어요.
에?
뭐야, 말도 안 되는 소리.
아, 정말로요?
와!
어떤 분이신가
안녕하세요.
김남주 씨세요?
했는데.
오!
아니, 여기 형수님이 두 분 계시는데요.
아, 뭐,
네, 형님, 형수님이 오셨어요.
아, 나도 우리 집 사람이 온 줄 알았어.
아, 저도요. 나도. 진짜요?
아니, 잠깐만 무대로
야.
아, 참, 네, 아, 참.
예정이 없는 얘기지만 잠깐만 올라와 주세요.
아, 이게 뭐예요? 아, 저는 성동일 씨 아내 되시는 분이 오신 거.
야.
아니, 뭐야.
야, 정말.
놀러 온 손님도 아니고 이게 뭐예요?
아니요.
네.
야.
아니, 왜, 갑자기, 네, 앉으시죠. 네, 아니,
네, 아니요.
아, 정말로 내조의 여왕이십니다.
왜 왔어요?
야.
아, 형님 흥분하지 마시고요.
왜 왔어요? 네. 아니, 난 성동일 씨 아내분이 오신 줄 알았죠. 네, 네, 앉아, 네.
아니, 저기, 사람이 살다 보면 운명이라는 게 그 처음 신인으로 들어왔을 때, 기수 후배로 들어왔을 때 여차했으면 이렇게 됐을 수도 있었죠.
네. 네. 네.
그럼 오늘 이 자리가. 저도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네. 아, 저도, 아니, 왜, 어떻게 온 거예요?
예.
네.
드라마 촬영하다가 시간이 남아가지고 잠깐 들렸어요.
저도 아까 분장실에서 그 초대 손님으로 오셨다 그래서 인사드리러 갔더니 그 김남주 씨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 방송사
예.
예, 그 성동일 씨는 저희 선배님이신데 신인 때부터 도움되는 건 하나도 없었어요.
선후배였다고. 네. 네. 네.
그냥 오로지 술과 술 드시느라고 후배들은 전혀 안 돌보시고.
네, 네. 네. 아니, 아까 성동일 씨도 얘기하더라고요. 항상 그때 이제 생활이 신인 배우 때니까 어려우셔서 이 방송사에서 이렇게 주무시고 술 취해서 주무시고 계시면 항상 김남주 씨가 오셔서 오빠 술 좀 그만 먹어요 하고 이러고 많이 혼났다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네.
예, 배운 줄 몰랐어요. 누가 자꾸 술 취해서 자고 있고 아니면
술 취해서 자꾸.
<laughs> 네.
아, 정말.
네.
정말 오래간만에, 정말 수년 만에
예.
네.
만나는 거거든요.
네.
근데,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저는 기억을 많이 하죠.
어땠나요, 그때? 저도 제가 모르는 얘기들을 좀 해주시죠. 김남주 씨 어땠나요?
그럴까요?
네.
남이 뭐 슬픈 얘기하면 막 울어요. 눈물이 모르겠어요.
제가요?
지금 이제 삶이 뭐 거칠어져서. 근데 그때도 좀 이런저런 얘기 좀 뭐 힘든, 뭐 자기 얘기가 아니라 남이 힘든 얘기나 뭐 이런 얘기하면 눈물이 참 많았었어요.
삶이 거칠어져.
눈물 진짜 많았어요.
네.
네, 네.
그럼 성동일 씨는 어땠나요? 김남주 씨가 기억하는 성동일 씨는?
제가 기억하는 성동일 선배님은 그 저희 탤런트실에서는 볼 수 없고 인근에 이제 술집 가면 방송국 근처에 술집에서 뵐 수 있고 현장에 오면 항상 지금처럼 이렇게 약간 부은 얼굴.
네.
<laughs> 어제도 술 좀 하셨나 봐요.
아, 워낙에 술을 좋아하셨나 봐요.
지금 메이크업도 안 하셨어요.
네, 아니, 제가 알기로는 3사의 그 대표 미남 배우의 한 명이셨다고 그랬는데.
원래 안 한대요. 비교가 좀 우습지만 지금은 뭐 SBS에서는 성동일 씨, 뭐 KBS에는 이병헌 씨, 그리고 MBC의 장동건 씨, 뭐 이렇게 3사에서 네.
SBS는 성동일 씨라고요?
뻥이.
누가 그래요?
<laughs> 저희들 자료에는 그렇던데.
네.
예전에 살 많이 찌시기 전에는 예, 잘생기셨었어요.
네. 네.
예, 근데 저도 그 모습을 기억하진 못하고 제가 사진으로만 예, 자료화면으로 봤는데 잘생기셨어요.
네.
아, 그 모습 짧았나요?
그 모습 제가 이미 입사했을 때는 그 모습이 아니셨어요.
원래 저랬나요?
그렇죠.
박남정 씨 아니에요? 박남정 씨.
근데 이렇게 보면 정말 주윤발 씨 약간
많이 닮았는데요? 주윤발 씨 많이 닮았어요.
저도 이제 한때는 저런 적이 있었죠. 근데 이제 꾸준한 그 음주감으로 이제 이렇게 지금은 이제 이 모양 이 꼴이 됐죠. 저게 입사.
네. 세 배우가 비교해서.
그러니까 저게 이제 입사 때 사진이거든요.
근데 왜 성동일 씨 사진만
세 사람?
흑백인가요?
그러네요.
너무 오래된
저 이런 자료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아, 제가 저기 사진이 없어서 사실은 저게 연극했을 때 팜플렛 사진이에요, 큰 거.
아, 네.
저걸 냈었죠. 그러니까 뭐 이런 걸 다 붙여서 냈냐고. 예, 연극할 때
그 사진을 계속 쓰세요. 다시 안 찍으시고.
아, 네. 아니, 그나저나 우리 김남주 씨는 저희들 MC 바뀐 다음에 처음 오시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느낌이 어떤 거예요, 그때와 지금이?
좋아요.
아, 훨씬 나은가요?
네, 남자들끼리.
아, 근데 나는
남자가 많아서.
저희 MC가 바뀌고 나서 확실히 달라진 게 하나 있어요.
엉덩이? 엉덩이?
그렇죠.
엉덩이 좀 한번 보여줘요. 나는
죄송합니다. 훨씬 생겼어요.
아니요.
좀 보여줘요.
엉덩이 못
보여줘봐요. 실물로 보고 싶단 말이야.
미국 쇼.
그래, 김태희 씨한테만 해주지 말고.
네.
아, 근데 이게 이 춤이 제가 아무 때나 추는 춤이 아닌데 형수님이 직접 오셨으니까 기념으로 한번 췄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네. 아우. 어쨌든, 네.
아니에요, 맨날 추던데.
아, 오히려 제가 고맙네요. 김남주 씨가 이렇게 저 혼자 털기에는 한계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와서 또
신선한 그림. 아, 그렇죠. 신선한 그림. 네.
네.
끌어올리니까. 야.
김남주 씨께서 성동일 씨가 이제 음주가무를 좋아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한번 보여주시죠.
그래, 춤 한번 보여줘요, 오빠.
<laughs> 네,
네.
해봐.
제가
가무를 보여주세요, 가무.
네, 가무를.
그래.
살아생전에 맨정신에 해본 적이 없어요.
네. 네.
그럼 이번에 한번 해봐.
정말로. 아니야. 정말 언제
음주라고 생각하시고 한 잔 드시고. 한 잔 드시고.
깡생수!
한 잔 드시고.
깡생수!
이게 사실은 제가 실제로 이제 놀면 정말 술이 많이 취했을 때 잠깐 일어서지요.
네. 네.
잠깐 일어서서.
일어서서 스타일이 있어요. 일단 술병 따봐.
술병 다운.
그래서 제가 춤출 정도면 제 몰골이 이 정도는 돼요. 자, 여기서 정확하게 이제 이렇게 되죠. 이 상태에서 돌죠. 거의 돌죠.
아니, 너무 리얼하시네요.
진짜 리얼하시다.
그러네요.
네, 네, 네.
예,
저기 저 형님 머리 좀 어떻게 좀 해드려야지.
아니, 저는 괜찮아. 이 상태로 가면 돼요.
왜요? 저기, 그럼요.
이 상태로 가면
계속해서 변화를
뿌리셨네요.
돼요. 그렇죠.
주셔야죠.
신경 많이 쓴 거예요.
<laughs>
제가 일단 씻으면 저희 집사람은 좋아해요. 아, 오늘 일 있구나.
멕시코 와서 너무 저기 오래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아니에요.
아니요.
갑자기 왜 오신 거예요, 진짜?
왜냐하면,
아니, 저 진짜 드라마 촬영하다가 중간에 시간이 남아서요.
네. 네.
김승우 씨 보러 왔어요.
아, 네.
야, 진짜
야,
네.
정말로 형수님은 내조의 영이십니다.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요즘 자주 못 보긴 했어요.
형님 진짜 부럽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어쨌든 이렇게.
와.
왜 자주 못 봐요? 같이 안 살아요?
<laughs> 아니요, 이 친구도 지금 바쁘고요. 저도 좀 바쁘게 지내서. 네, 아유, 어쨌든, 네.
어쨌든 네,
이렇게.
두 분 눈빛 교환!
축하드려요.
네.
눈빛 교환.
둘, 셋!
보고 싶. 보고 싶.
야!
네.
아, 죄송합니다. 예.
자, 어쨌든 이렇게 오셨으니까 우리 성동일 씨에게 한 말씀 해주시고 가시죠.
어쨌든 축하드려요.
뭘?
날 만나게 된 거야.
아, 야, 얼른 가, 너 빨리 가. 빨리 가. 남주야, 가라.
선배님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밥 사주셔야죠.
오.
네.
선배님 만나면 꼭 얻어먹어야 돼.
네.
그리고 저기 열심히들 하시고요.
네.
네.
예, 예.
야.
뭐. <laughs>
아니 이렇게 응원 와주고 또 선배 왔다고 이게 쉽지 않잖아요, 사실.
네. 지금, 네, 또, 네, 그리고 몸도 안 좋아요, 지금 기침해서. 네, 진짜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맨날 밤새신다고.
네. 네. 어쨌든 이렇게 나와주셔서
촬영 때문에.
네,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네, 네, 고맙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예.
네.
아, 예.
이거 뭐야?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거 참, 네. 네, 누군가 했어. 네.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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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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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